오일 저녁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황금가면에서는 실시간 방송인 줄을 모른 채 모든 죄를 모두 들켜버리는 나영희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고미숙은 차화영을 불러내 함께 극단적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급하게 달려온 고대철은 고미숙에게 강동하가 살았다고 거짓말하며 그를 말렸고 그 틈에 차화영은 도망쳤습니다. 고대철은 고미숙에게 강동하가 심정지가 한 번 더 왔지만 잘 이겨냈다며 그런데 누나가 죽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동하, 어떻게든 살려고 하는데 라며 눈물 흘렸습니다. 홍진아는 강동하에게 가겠다며 홍선태 앞에서 눈물을 흘렸고 유수연이랑 둘이 있단 말이에요. 어젯밤에 호텔에 들어가는 걸 내가 봤다고요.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나타난 홍진우는 강동하가 아직 의식이 없다고 말했고 홍진아는 홍선태에게 동하 오빠 교통사고 났어요? 내가 가야 하는데 많이 다쳤대요? 라고 물었습니다. 홍선태는 홍진우와 차화영을 불러 홍진아를 병원에 입원시킬 생각이라 말했습니다. 반대하는 차화영의 홍진우는 홍선태 뜻에 동의한다며 진아가 어디까지 무너져야 인정하시겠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에스에이그룹의 하나뿐인 딸이 정신병이면 남들이 뭐라 하겠냐며 반대하는 차화영에게 홍진우는 어머니, 이 상황에서도 진아, 저 상태면 자신을 해칠 거예요. 그 전에 막아야 해요. 어머니가 동의 안 하셔도 아버지랑 제가 치료받게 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유라는 눈을 뜬 박상도의 손을 잡고 나 은지야. 아빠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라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울지 말라는 박상도에게 서유라는 아빠 살아야 해. 가지마. 나랑 같이 살자 라고 말했으나 박상도는 이내 숨을 거뒀습니다. 박상도 장례식을 끝낸 서유라는 유수연 집으로 오게 됐습니다. 김혜경은 박상도가 편안하게 갔을 거라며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너 보육원 보내지 않으려고 수연 아빠가 무척 애썼어. 널 데려다 키우자고 했는데 회사도 문 닫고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내가 망설였어. 그 사이에 너 보육원 끌려갔다는 소리 듣고 수연 아빠가 달려갔는데 어쩔 도리가 없었어 라고 설명했습니다. 원장을 설득해 데려오려 했지만 그 사이에 네가 사라졌다는 말에 서유라는 저는 아저씨가 아빠 딸인 저도 없애려는 줄 알고 박은지를 세상에서 지웠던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박상도와 유대성이 멱살을 잡고 싸운 것을 보고 사람을 부르려고 달려갔는데 공장에 불이 나 그런 오해를 했다고 말한 서유라는 아빠 죽이고 불낸 줄 알았는데 아빠가 남긴 녹음 들으니까 라고 밝혔습니다. 유수연은 박상도가 특허를 넘기려는 것을 유대성이 알고 설득하러 갔는데 싸움이 났고 자리를 비운 사이 차화영이 불을 낸 것이라 말했습니다. 끊임없이 유대성이 찾았다는 말에 서유라는 죄송해요. 아저씨 저 때문에 돌아가신 거나 다름없어요. 라며 눈물 흘렸습니다. 김혜경은 그래야만 했을 마음을 이해한다며 유대성도 이해할 거라고 서유라를 용서했습니다. 다음날 서유라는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라는 쪽지를 남기고 유수연 집을 조용히 나갔습니다. 병원에 온 유수연은 고대철에게 강동하가 깨어났다는 말을 듣고 병실 밖에서 조용히 지켜보다 돌아섰습니다. 또한 이를 홍진우가 병원을 들어서며 목격합니다. 유수연과 통화한 노영진은 강동하와 고미숙에게 깨어나서 다행이라고 가족들과 시간 보내는 게 맞다고요 라며 유수연이 병원에 오지 않은 이유를 말했습니다. 이에 고대철은 강동하에게 유수연 씨 퇴근하고 매번 여기 왔다 갔었어 라고 밝혔고 고미숙은 깨어나길 그렇게 바라놓고 왜 안 오냐고 중얼거렸습니다. 고미숙은 유수연을 찾아 덕분에 강동하가 깨어났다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유수연은 강동하가 깨어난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거절하며 차화영이 죗값을 치러야 한다고 부탁했습니다. 그 말에 동의한 고미숙은 유수연에게 좋은 방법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차화영은 김이사를 통해 고미숙의 약점으로 거래장부가 있다는 말을 듣고 그래, 살생부나 따로 없겠네. 그게 터지면 대한민국 정재계 사람들 다 흔들릴 테니 라며 미소 지었습니다. 차화영은 고미숙 집의 보안업체를 매수하라고 지시합니다. 차화영은 고미숙의 집에 이혼 합의서를 가져갑니다. 고미숙이 방에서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매수한 보안업체를 통해 알게 된 금고 비밀번호로 고미숙의 금고를 열었고 거래장부를 훔칩니다. 갑자기 급한 볼일 때문에 가봐야 한다며 서둘러 고미숙 집을 나온 차화영은 거래장부를 보며 웃음 지었습니다. 다음날 고미숙은 에스에이그룹 임직원에게 강동하 회장을 새롭게 소개하기 위해 준비에 나섰고 차화영이 나타나 그런 일 없습니다. 강동하 회장 취임은 없을 거라는 겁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차화영은 에스에이그룹 영원한 회장은 나 차화영이라는 소리입니다. 라며 거래장부를 들어보입니다. 깜짝 놀라는 고미숙과 고대철의 차화영은 혼자 보기 아깝더군요. 세상에 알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이지만 다 같이 죽어서야 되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고미숙은 원하는 것을 물었고 차화영은 축사를 차화영 회장 연임식으로 바꿔 준비하라고 협박했습니다.
승낙하는 고미숙에 차화영은 유수연을 향해 얼굴 보는 것도 징글징글하다. 당장 사표 써서 회장실로 가져와. 내가 수리해줄 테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회장실에 있는 강동하 명패를 지운 차화영은 다시 자신의 명패를 올려놓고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또 비서에게 회장실에 도청장치가 없는지 물으며 확인합니다. 이후 유수연은 사표 없이 차화영의 회장실을 찾아갔고 우리 아빠 죽이라고 한 거 당신이지? 김 실장한테 지시한 거 서유라가 아니라 당신이잖아 라고 물었습니다. 차화영은 정답은 자신이 만드는 거라며 내 말이 정답이고 진실이야. 이미 김 실장이 죗값 치르고 있잖니. 끝난 일에 목매지 마라 라고 말했고 유수연은 우리 아빠 죽이라고 했죠? 서유라 아빠 박상도 씨를 이십 년 넘게 정신병동에 감금한 것도 당신이잖아. 대답하라고. 당신은 당신밖에 안 보이지? 그 많은 죄를 짓고도 자식들 앞에 부끄럽지도 않아. 라고 소리쳤습니다. 과거 홍선태에게 같은 말을 들은 차화영은 그래. 내가 그랬어. 나 차화영이 그랬어. 그래서 뭐 내가 너희 아버지를 죽이든 박상도를 감금하든 무슨 짓을 했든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건 나야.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는 난 내 인생을 걸고 여기까지 왔어. 나한테 수치를 줄 수 있는 건 나뿐이야. 이 자리, 난 이 자리를 위해 목숨까지 걸었어. 그런 내가 너 따위한테 빼앗길 것 같아? 얼마든지 뺏어봐. 이 자리는 나 차화영 거라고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다급하게 회장실에 들어온 홍진우는 차화영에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중계가 되고 있어요. 라며 노트북을 켰습니다. 화면에는 라이브 방송이 켜져 있었고 유수연은 회심의 미소를 짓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마무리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홍진우는 유수연의 집에 찾아가 김혜경에게 저희 어머니를 대신해서 사죄드립니다. 라며 무릎을 꿇습니다. 고미숙은 인과응보야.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라고 말하고 강동하는 복수가 끝난 것 같네요. 라는 말을 합니다. 홍진우는 내일 어머니 검찰에 출두해서 조사받으실 거야 라며 유수연에게 알려줍니다. 홍선태는 차화영을 두고 자존심 센 사람인데 버텨낼지 모르겠구나 라며 염려하고 차화영은 그 천박한 기집애, 이 집에 들이지만 않았어도 라며 후회하는 말을 합니다. 서유라는 유수연에게 전화를 걸어 너에게 꼭 해야 할 말을 못했더라고 라며 마지막인 듯 고백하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